정성호 법무장관이 검찰을 개혁하는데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가지고 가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이제 부분에 대해서 법적으로는 법무부 장관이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까?
안정적으로 개혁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반발을 상대적으로 줄여놓고 개혁은 완수를 해보자.
좀 법률 위반이 있어도 다 눈 감고 가자 의미인지, 법률 위반에 대해서는 합당한 책임을 물어가면서도 안정적인 개혁을 할 수 없다는 건지, 개혁이라는 것은 가죽 껍데기를 벗기는 고통이 수반이 되는데 안정적으로 된다.
예.
모순입니다.
1년 이제 남한 이제 시행 보류돼 있는 상태인데 왜 이렇게 본색을 드러내는 거죠?
개인적인 의견은 그들의 수가 유치하고 이 검사가 되면서부터 부장검사 될 때까지 그렇게 유치하게 살아왔고, 상대방을 쓰러뜨릴 증거를 왜곡하고 처벌받을 사람은 증거를 숨기고 살려주고 이런 데로만 머리를 썼지 전체적인 변화에 대응을 하면서 머리들을 쓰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에 예, 누구 죽이려고 하는데 살려주게 하는데 이런 데나 잔머리들이 들어가고 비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못 알아보게 한 거예요.
수준이 이제 낮다.
공개만 되면 다 드러납니다.